백삼십오 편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여호와시여, 주님의 이름과 주님에 대한 기억이 대대에 이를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변호하시고 그의 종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민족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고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그들은 입을 가졌으나 말하지 못하고 눈은 있어도 보지 못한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 입에는 호흡도 없으니 그것을 만드는 자는 그것과 같이 되며 그것을 의지하는 자도 다 그렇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를 찬송하여라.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찬송하여라. 레위 집이여, 여호와를 찬송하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여라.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여호와께서는 시온에서부터 찬송을 받으소서. 할렐루야. 제목은 영원히 찬송받으실 하나님입니다. 영원히 찬송받으실 예, 하나님 제목입니다. 십삼 절에 여호와시여, 주님의 이름과 주님에 대한 기억이 대대에 이를 것입니다. 우리 백삼십오 편에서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 삼 절에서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또 오 절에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위대하시다. 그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은 선하신 일, 하나님께로부터는 악한 일이 결코 나올 수 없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선한 일이고 또 하나님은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거나 방해하거나 할 수 없고 하나님의 구원운동은, 구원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지며 성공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또 오늘 십삼 절에는 이 주님의 이름과 그 기억이 대대에 이를 것이다. 한마디로 말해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는 겁니다. 영원하시다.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 주님의 이름이 또 주님에 대한 기억이 대대에 이를 정도로 영원토록 이어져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그랬습니다. 영원하시다. 하나님의 그 영광, 하나님의 찬란하고 높고 빛나는 그 영광은 영원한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영원토록 그 하나님을 찬양함이 마땅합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천국 가서도 하늘나라 가서도 우리가 하는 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영원한 영광을 또한 우리도 계속해서 찬양하는 생활, 그것이 성도의 영원한 삶인 겁니다.
그래서 영광이 영원하고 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도 영원합니다. 영원하다 하는 것은 한순간도 끊어지지 않는 겁니다. 한순간이라도 단 일 분이라도 일 초라도 끊어지면 그것은 영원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하다. 그러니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 한순간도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영원토록 우리에게 쏟아져 내려옵니다. 또 반면에 하나님의 공의도 영원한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 과거에 죄였으면 지금도 죄고 앞으로도 죄인 겁니다. 과거에 선이 한 거였으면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선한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영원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죄였는데 지금은 괜찮다. 어, 그런 거 없습니다. 과거의 주의를 철저하게 지켰으면 앞으로도 지금도 계속해서 주의를 철저히 지켜야 되는 것이고, 과거에 피 안 먹었으면 지금도 안 먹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말씀은 변치 않고 영원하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 또한 영원하다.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변호하시고 그의 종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자기 백성을 변호하신다. 우리 전에 성경에는 판단하신다 그랬는데 자기 백성을 판단하신다. 또 여기 변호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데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이기 때문에 모른 척 해주시고 그냥 넘어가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판단하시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니 이 정도는 좀 봐주시지 않을까? 이거는 좀 넘어가 주시지 않을까? 예, 결코 그렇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있는 그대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행하는 그 일에 대해서 선악간에 판단하실 뿐만 아니라 그대로 갚으시는 겁니다. 그대로 선에 대해서 갚으시고 악에 대해서 갚으시고 자기 백성에게 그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공의로서 판단하시는 것이고, 하지만 그 죄에 대한 마귀의 정죄로부터 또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겁니다. 마귀는 우리를 계속해서 정죄해요. 그런 죄를 지으면서도 너가 무슨 하나님의 백성이냐? 그런 죄 짓는 너의 모습을 봐라. 어, 죽어서 지옥 가야 된다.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정죄하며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이러한 죄인이니 지옥 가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우리를 끌고 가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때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변호해 주신다.
자기 백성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그 마귀의 정죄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사랑으로서 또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죄 지을 때는 영원한 공의로서 우리를 판단하시고, 하지만 그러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마귀의 정죄로부터 또 지옥 가야 되는 그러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영원한 사랑으로서 또 변호해 주시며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대로 징계를 받지만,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옥 가도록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는 않는 겁니다. 오히려 이 세상에서 징계를 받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다시 말해 영원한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합당한 자로 그 징계를 통해 우리를 또한 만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 지을 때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지옥 가지는 않지만, 하지만 이 세상에서 행한 대로 갚으시는 그 하나님의 공의에 비추어 우리는 징계받는 겁니다. 하지만 그 징계를 통하여 결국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에 온전한 자로, 합당한 자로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겁니다. 그런데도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면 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이 우상을 섬긴다는 겁니다. 우상을 섬긴다. 십오 절부터 보면 민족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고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예, 은과 금으로 만들었으니 얼마나 귀하고 또 얼마나 값지고 보배스러운 겁니까? 하지만 결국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다. 하나님과 전혀 같지 않다는 겁니다. 아무리 겉으로 볼 때에는 화려해 보이고 겉모습으로 볼 때에는 좋아 보이지만, 하지만 결국은 사람이 만든 예, 그런 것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십육 절에 그들은 입을 가졌으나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그 입에는 호흡도 없다. 예, 사람이 만든 것이니 뭐 입이 있고 눈이 있고 귀가 있어도 말하거나 듣거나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호흡도 없다. 생명도 없다는 겁니다. 생명도 없는데 그러한 것에 가서 의지하며 그러한 것을 붙들고 살려고 하는 참으로 어리석은 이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사람이 만든 우상을 의지하며 나아가니 참으로 헛되고 어리석은 겁니다. 그러니 십팔 절에 그것을 만드는 자는 그것과 같이 되며 그것을 의지하는 자도 다 그렇게 될 것이다.
이 우상, 우상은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지만 우상은 영원하지 못해요. 아무리 은이나 금으로 만들었어도 쇠해지게 되어 있고, 예, 부서지게 되어 있고, 금가게 되어 있고, 예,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영원하지 못합니다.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끝이 있고 망하게 되어 있는 것인데, 그러한 우상을 만드는 자도 그와 같고 의지하는 자도 그와 같다. 다시 말해 우상이 망할 때에 그 모든 것을 의지하던 사람도 똑같이 망한다는 겁니다. 똑같이 망해요. 우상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의지하던 그러한 사람도 똑같이 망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비슷한 말씀 우리 앞에 백십오 편에서 이미 보았습니다. 백십오 편 그 구 절부터 예, 그 사 절, 예, 사 절부터 쭉 보면 예, 백십오 편 사 절 이하에 쭉 보면 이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고 사람의 손으로 만들었다. 입을 가졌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뭐 귀, 코, 손, 발, 목구멍 다 가졌지만 예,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냄새 맡지 못하고 아무것도 못한다 하는 겁니다. 우상 만드는 자, 의지하는 자 다 그와 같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그 백십오 편 구 절에서 십일 절인 겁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분은 너의 도움이시고 너의 방패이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분은 너의 도움이시고 너의 방패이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분은 너의 도움이시고 너의 방패이시다. 이 헛된 우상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 도움이시고 너희 방패이시다. 하나님이 도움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왜 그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헛된 우상만 의지하다가 아무 도움도 못 주는데 아무런 방패가 되어주지도 못하는데 그거 의지하다가 왜 망하는 그러한 길로 가느냐. 이스라엘아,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경외한다 하는 그러한 자들이면 하나님 의지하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방패가 되어주신다 그랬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 도와주신다, 도움이시다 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해야 될 일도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져 나아가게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가? 우리가 해야 될 일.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본문 돌아와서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인 겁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는 일. 여호와를 찬송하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여라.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겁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는 것. 특별히 백삼십오 편, 우리 지금 보고 있는 이 백삼십오 편 이 전체의 말씀을 우리가 다 함께 볼 때에는 여호와의 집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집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생활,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겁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우리를 삼아주셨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되었다 하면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 주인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소유된 자의 마땅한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으니 우리는 헛된 우상 의지하지 말고 헛된 우상을 위해서 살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삶이 돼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이스라엘이든 뭐 레위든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러한 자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든 누구든지 그 직분에 상관없이 무슨 빈부, 예, 격차 있다 할지라도 그런 거에 상관없이 귀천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겁니다. 누구라 할지라도 세상에서는 멸시받는다 할지라도 세상에서는 보잘것없고 가진 것 없는 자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송하는 생활이 되기만 하면 하나님이 도움이시고 방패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특별히 여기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집이여 레위 집이여 그랬습니다. 이것을 보면 온 집이 다 함께 하나님 찬양해야 됩니다. 그 집에서 뭐 대표로 가장만, 대표로 뭐 남편만 하나님을 찬송하는 생활, 대표로 한 사람만 믿는 생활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집 전체가 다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의지하는 생활 온 식구가 다 해야 되는 겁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 집에, 그 가정의 도움이시고 그 가정의 방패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는 되시는데 내 자녀의 방패는 못 되신다 하면 어떡하겠어요? 하나님이 나는 좀 도와주시는 것 같은데 어? 내 아내는, 내 남편은 내버려 두신다 하면 어떡하겠습니까? 전체가, 온 가정이, 온 집이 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집이든 레위 집이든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생활 돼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방패가 되어주시니 다 막아주시는 겁니다. 아무리 대적이 많고 화살이 날라와도 방패가 딱 막고 있으면 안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막아주신다. 여러 어려움이 있어도 환난이 있어도 방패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마지막 이십일 절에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여호와께서는 시온에서부터 찬송을 받으소서. 할렐루야. 예, 시온에서부터 찬송을 받으신다. 예루살렘에 거하신다. 예, 예루살렘에 거하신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 시온을 향하여 올라가는 생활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감으로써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생활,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생활 우리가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 하나님과 교통하는 생활, 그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는 생활 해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활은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 또한 영원토록 해야 되는 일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우리는 늘 하나님을 향하여 가까이 나아가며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생활 우리는 영원토록 해나가는 겁니다. 또 해야 될 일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원히 찬송받으실 하나님이다 그랬습니다. 영원히 찬송받으실 하나님. 영원하다는 것은 한순간도 끊어지지 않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우리의 일생을 통해 계속해서 하나님 찬송하는 생활 해야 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랬으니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생활, 늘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생활이 끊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하나님이 계신 시온을 향하여 올라가고 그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 참된 성도의 삶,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된 백성의 삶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영원하다 하셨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도 영원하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또한 참으로 영원한 것을 생각할 때에 저희 또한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러한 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 시온을 향하여 날마다 올라가는 생활을 함으로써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시고 하나님과 늘 교통하며 즐거움과 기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수 있는 참된 성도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이오니 온종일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말과 행동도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 가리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에게 주신 모든 위치에서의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일일이 살펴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데에 어려움 생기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돌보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적인 또 질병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되 저희들이 바라옵기는 하나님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